드세요, 드세요. 김치 말고. 아, 근데 너가 따라 먹어야 되는구나.
저런 데 있는데? 전에 난 사기 결혼당했다고.
Early bird 할인해서 off season이라 그래가지고 망하지 않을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뭐 1년 전이었구나. 이건 뭐지?
그게 대창인 것 같은데? 아, 양배추?
아니지. 어, 양배추. 이게 대창. 기름. 되게 맛있어 보이네.
노른자도 있는 거야?
음.
대박.
우와.
고기 진짜 커. 어, 계란이 다 쏟아졌어.
20에 올리지 깔끔하게.
그냥.
싸 보이게.
응.
짠돌이거든.
마지막 그 진상도 아닌데 아 그럴 바에는 한 조금만 더 받았어야 되는데 한 시간 먼저 한시 좀.
그거 참. 뭐 이렇게 자꾸 눈에. 그건 뭐 큰 문제 아닌 거잖아. 너 다음 주 금요일 날. 이번 달에.
전어의 한 반 정도. 그 정도 느낌, 예. 그 정도 느낌으로. 약간 안주성으로. 예. 이 정도는 괜찮아? 오! 주세요, 주세요. 김치 말고요. 예, 주세요. 좋네, 좋네. 근데 너가 따라 먹어야 되는데.
저희 혹시
되게 맛있어 이거. 존나 힘들어. 그 술 먹는 사람 중에 거짓말 하는 게, 야 오늘 술이 하나도 안 취하는데? 이거랑 야 술 좀 달지 않아? 이거래. 근데 너
나는
아 좆됐네. 내가 아 좆됐네 이랬어.
달지 않아?
진로에서 먹잖아? 그러면 어, 오늘 술 좀 단데? 약간 이게 나.
너 하여튼 일하지. 근데 안에 있어서 죽는 거야.
내가 알기로는 트렁크 열고.
응.